예, 이번 시간에는 복지에 대한 용어와 복지 정책의 국제 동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복지 정책에 대한 논쟁, 토론을 하게 될 때는 사실 용어가 객관적이고 가치 중립적인 이런 용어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한쪽으로 편향된 이런 용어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 논쟁 자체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근데 우리 사회에서 복지 논쟁을 하는 그런 프로를 보게 될 때 이 복지 용어가 상당히 한쪽으로 편향되어 있다 하는 그런 것을 제가 많이 봅니다. 대표적인 용어로 제가 지적하고 싶은 것이 복지 수요입니다. 복지 수요가 높아지고 있다든지 하는 이런 그 논리를 통해서 복지 확대 정책을 펴야 된다 하는 이런 논지가 공공연하게 많이 전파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이 복지라는 이 용어와 수요라는 이 용어가 과연 붙어서 의미를 가질 수 있는가 하는 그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복지라는 것은 정부가 무상으로 제공하는 대표적인 이제 빈곤 복지 같은 경우에는 그 대상을 우리가 규명하고 난 뒤에 빈곤층으로 규명하고 난 뒤에 이 계층에 대해서 정부가 이 배려하는 무상 이 상품 서비스를 우리가 빈곤 복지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수요라는 것은 이제 경제학에서 나오는 용어입니다. 엄밀하게 정의가 되어야 되는 것인데요. 수요라는 것은 기꺼이 어떤 한 사람이 기꺼이 자기 호주머니에서 돈을 내서 사려는 욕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영어 개념으로 willingness to pay라고 하는데요. 이 willingness to pay, 이것이 바로 우리가 경제학에서는 수요라고 합니다. 자, 수요라는 것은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은 가격이 높으면은 수요는 떨어지고 가격이 낮으면은 수요가 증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수요라는 개념에는 가격을 우리가 가격 개념을 무시하고는 이 수요라는 개념을 올바르게 이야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복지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복지 상품이 가격이 제로가 된다 했을 때 그 제로에 대한 수요, 그 말은 다시 말해서 모든 사람이 그 공짜 복지에 대해서 다 수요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제로인 상태에서 나름대로 요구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복지 수요라는 표현보다는 복지 욕구라고 표현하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한 그런 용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문제는 이런 복지 수요라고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은 마치 이것이 경제학적인 이 테두리 내에서 이론적인 기반을 가지는 그런 용어인 양 오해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이 잘못된 용어로서 사용하는 예가 복지 투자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영어로 investment가 되는데요. 투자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미래의 어떤 그 지출을 위해서 현재의 소비를 나름대로 저축하게 되는 이런 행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복지에 지출하는 이 예산이 이것이 소비냐 투자냐 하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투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SOC입니다. SOC에 지금 우리가 투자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투자를 통해서 미래에 우리가 베네핏을, 혜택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SOC 같은 경우에는 사회간접자본 같은 경우에는 SOC 투자란 말을 자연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근데 복지에 대한 것은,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빈곤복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 시점에서 빈곤층에 대해서 정부가 배려하는 나름대로 그 빈곤층에 지금 제대로 지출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소득 이전을 통해서 지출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출은 소비로 봐야 되는 것이지 미래의 어떤 혜택을 생각하는 투자 개념이 아닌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복지 지출에 대해서 복지 소비나 복지 지출이라는 이런 표현보다는 복지 투자란 말을 씀으로 인해 가지고 마치 복지 정책이라는 것이 먼 미래에 직접적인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개념으로 오인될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지 투자라는 것은 좀 더 경제학적인 엄밀한 그런 잣대로서 이야기하게 되면은 복지 지출이라고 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한 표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그 일반적으로 뭐 정치권에서나 언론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이 무상복지입니다.
물론 수혜자 입장에서는 이 돈을 내지 않고 무상으로 받기 때문에 무상복지가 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 무상복지라고 하게 되면은 마치 이 복지 상품을 제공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하나도 들지 않는 그야말로 무상인 같은 그런 이 착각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무상복지, 누구에게도 비용이 전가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무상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그래서 이런 논리를 통해서 보편적 복지라는 것이 일반 국민들의 이 인식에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공짜는 절대 없습니다. 무상복지 틀린 말입니다. 누군가 부담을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무상복지라는 표현보다는 세금으로 충당되는 복지, 다시 말해서 세금복지라고 표현하거나 아니면은 국가가 대신하는 그런 복지이기 때문에 국가복지라고 표현하는 것이 좀 더 객관적이고 이 현실성 있는 그런 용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우리 사회에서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 용어가 사회보험 사각지라고 이야기해요. 사각지대라는 말입니다. 이 사각지대라는 이 용어가 굉장히 부정적인 어감을 주기 때문에 이 보험의 사각지대를 우리가 해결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국민적인 그런 이 컨센서스를 쉽게 유도를 해냅니다. 그런데 이 사각지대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제도와 어떤 행정 간에 있어서 어떤 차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각지대가 주는 그 어감은 굉장히 나쁜 어감을 주게 되기 때문에 이런 이 용어보다는 미적용지대, 적용이 되고 있지 않는 제도로서 적용이 어려운 이런 영역. 그래서 사회보험 사각지대란 표현보다는 사회보험 미적용지대라고 표현하는 것이 좀 더 과학적이고 좀 더 객관적인 그런 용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신문을 보니까 우리나라 건강보험 이 구조에 행정적으로 상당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라일론 환자라는 이런 이 사회적인 폐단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몸은 멀쩡한데 이 병원에 장기적으로 입원해 있는, 그러면서 보험금을 타먹는 이런 환자를 가지고 사회적 입원이라는 말을 쓰는 걸 봤습니다. 저는 그 용어를 보고 엄청나게 놀랐는데요. 우리 사회에서 사회적이라는 이런 용어가 너무 낱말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용어를 통해서 어떤 본질을 흐려버리는 이런 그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사회적 책임이죠.
책임에는 반드시 책임을 지게 되는 누군가를 구체적으로 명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회적이라는 이런 말을 하게 되면은 도대체 누가 책임져야 되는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사회적 책임이라고 하면은 사회, 다시 말해서 모든 국민이 책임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게 되면은 모든 국민의 책임이라는 것은 그 누구의 책임도 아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사회에서는 이런 사회적이라는 이런 용어를 통해서 본질을 흐려버리는 이런 그 경우가 너무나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사회적 입원 같은 경우에도 부당한 입원입니다. 이렇게 표현해야지 좀 더 정확한 현상을 설명하는 그런 용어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이 복지 정책의 방향을 설정하는데 일종의 모범 국가로서 이야기하는 대표적인 국가가 스웨덴입니다. 한국에서도 특히 복지 확대 이 정책을 주장하는 많은 전문가들은 스웨덴을 보자, 스웨덴은 현재 어떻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사실 스웨덴의 이 복지 정책을 보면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많은 복지 확대 이 논자가 주장하는 그런 것이 현실적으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무상급식도 하고 있고 무상 보육도 하고 있고 심지어 대학도 우리나라처럼 반값 등록금이 아니고 다 무상입니다. 문제는 복지 지출, 복지 정책의 그 방향 그 자체만을 비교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스웨덴이 그런 좋은 보편적 복지를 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우리보다 두 배나 높은 조세 부담을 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스웨덴을 벤치마크로 삼기 위해서는 우선 우리도 스웨덴처럼 세금을 두 배로 올리자 하는 그런 논리가 전제가 돼야지만이 스웨덴의 복지 정책이 우리의 모범 국가로서 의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한국은 낮은 세금을 부담하면서 복지 수준도 낮은 국가입니다. 스웨덴은 높은 세금을 부담하면서 복지 수준이 높은 국가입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스웨덴 형태로 가자, 즉 지금보다 세금 두 배를 기꺼이 내겠다. 그 대신 복지국가 스웨덴을 따르자고 대다수의 국민들이 이 컨센서스를 가지게 되면은 우리는 그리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에서의 제기되는 논쟁은 세금을 두 배로 올리자는 말은 아무도 안 합니다. 단지 스웨덴에 지금 좀 우리보다 훨씬 높은 이 복지체계, 이걸 그래도 따르자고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현실을 오도하는 그런 논리로서 스웨덴에 대한 인식, 스웨덴에 대한 정확한 실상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스웨덴이 이렇게 높은 세금을 통해서 높은 복지 체계를 구축할 수 있었던 이 배경을 보면은 놀라운 사실을 상당히 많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심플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이 형평성을 강조하는 이 스웨덴 나라에서 이 상속세가 2005년도에 폐지가 됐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한국에서 가장 형평 차원에서 민감한 세목이 상속세입니다. 자, 이런 그 세대 간의 형평을 달성시켜주는 중요한 정책 수단인 이 상속세마저도 경제 발전을 위해서 폐지하는 국가가 바로 스웨덴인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지 정책의 모범 국가로 단순하게 복지 하나만 보면 되는 것이 아니고 세금과 그리고 경제적 자유를 높이기 위해서 어떠한 정책 수단들이 강구되고 있는가 하는 것을 복합적으로 보고서 우리가 스웨덴을 판단해야 되는 것이지, 단적으로 한 면만 보고 이 모범 국가로 선정하는 것은 현실을 상당히 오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세계의 이 많은 국가들은 복지 정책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그동안 40년, 50년 과거 지금 우리나라에서 겪기 시작하고 있는 일종의 복지 포퓰리즘 정책을 이미 다른 선진국에서는 이미 다 겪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 시점에서 이런 복지를 어떻게 줄이느냐, 그리고 이런 재정 적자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골머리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르헨티나가 세계 1940년대에는 세계 3대 강국이었습니다. 이런 국가가 1973년에 페론이 집권한 이후로 인기 영합적인 복지 정책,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많은 이런 정책들입니다. 이런 정책을 도입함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아르헨티나는 전 세계적으로 중진국에서도 나름대로 벗어나는 이 정도의 형편없는 그런 국가가 되었습니다. 베네수엘라, 여러분 잘 아시죠? 차베스. 1998년에 차베스가 집권한 이후 엄청난 인기 영합적인 복지 정책을 도입을 했습니다.
그 효과가 아직까지는 이 가시적으로 아르헨티나에 좀 많이 나타나지는 않지만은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런 재정 적자 문제와 경제 구조의 변화로 인해서 엄청난 혼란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 유럽에 전통적으로 남유럽 국가들에서는 이런 그 인기 영합적인 대중 영합적인 이런 복지 정책을 오랫동안 시행해 왔었습니다. 대표적인 국가가 우리가 일종의 그 PIGS 국가라고 얘기하죠. 포르투갈, 이태리, 그리스, 스페인 이런 국가들은 전부 지금 이 복지, 인기 영합적인 이 복지 정책을 몇십 년 동안 이렇게 시행하다 보니까 재정 적자 문제가 엄청나게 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재정 적자 문제는 한 나라의 거시 경제를 흔들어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국가들이 지금 어떻게 이런 재정 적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세원을 확보하느냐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엄청난 논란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이런 그 남유럽 국가들이 밟아왔던 그런 길을 첫 발을 디뎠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계의 많은 선진국들이 밟아온 그 복지 정책의 방향을 보면은 한국의 복지 정책이 가야 될 방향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정치 구조 그리고 이 무상복지라는 공짜복지라는 이런 달콤한 용어를 통해서 이런 정책이 점점 우리 국민들의 머리에 조금씩 조금씩 스며들고 있는 것입니다. 영국은 상대적으로 이런 국가에 비해서 인기 영합적인 복지 정책을 과감히 차단하고 나름대로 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경제 기반을 잡은 국가로 유명합니다. 여러분, 영국에 유명한 정치인이 있죠. 마가렛 대처 수상입니다. 영국이 지금은 뭐 막강한 선진국이지만은 1976년까지만 하더라도 IMF 구제금융을 받을 정도로 엄청난 문제를 가졌던 그런 국가입니다. 그런 문제를 가졌던 배경에는 전부 복지 포퓰리즘이 존재를 했었습니다. 마가렛 대처가 1979년에 집권하면서 이런 이 인기 영합적인 복지 정책의 대수술을 강행했습니다. 그리고 성공적으로 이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자, 우리는 복지를 이야기하면은 항상 이 국가, 정부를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내 탓이 아니고 정부 탓이요 국가 탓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가렛 대처 수상은 이런 사고를 근본적으로 뒤집기 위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회라는 것은 없다. 개인과 가족이 있을 뿐이지 사회를 통해서 너 개인과 가족의 문제를 해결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런 자세가 복지 정책을 입안하는 데 있어서 어느 방향으로 우리가 정책 방향을 잡아야 되느냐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교훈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